인간의 본능과 부의 원리를 탐구하는 시간, 부의 좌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단순하지만 치명적인 유혹, 마시멜로 한 개가 어떻게 한 사람의 평생 자산을 결정짓는지 그 은밀한 심리학과 역사의 세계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돈을 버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돈을 다루는 인간의 마음, 그 좌표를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는 아주 기묘하고도 단순한 실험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만약 4살짜리 어린아이로 돌아가 차가운 관찰실에 홀로 앉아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방 안에는 오직 의자 하나, 테이블 하나, 그리고 그 위에는 달콤하고 말랑말랑한 마시멜로 한 개가 놓여 있습니다. 실험자는 당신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내가 잠시 나갔다 올 동안 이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기다리면 돌아와서 한 개를 더 줄게. 하지만 내가 오기 전에 먹어버리면 두 번째 마시멜로는 없어. 자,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1960년대 말 스탠퍼드 대학교의 월터 미셸 교수가 진행한 이 이른바 마시멜로 테스트는 단순히 아이들의 참을성을 시험하는 놀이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십수년이 흐른 뒤 이 작은 선택이 불러온 결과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고작 마시멜로 한 개를 참아냈던 아이들이 그렇지 못한 아이들보다 수능 점수가 압도적으로 높았을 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후의 연봉, 사회적 지위, 심지어 체질량 지수까지 모든 면에서 월등한 성취를 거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어떤 아이는 눈앞에 달콤한 유혹을 떨쳐냈고 어떤 아이는 단 몇 분을 버티지 못하고 마시멜로를 입에 넣었을까요? 이것이 단순히 타고난 인내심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부자가 될 운명을 결정짓는 부의 유전적 코드가 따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놀랍게도 뇌과학자들은 그 비밀이 우리 뇌 안에 아주 깊숙한 곳, 바로 전두엽과 변연계 사이의 치열한 전쟁에 있다고 말합니다. 변연계는 당장의 쾌락과 보상을 갈구하는 짐승 같은 본능의 영역입니다. 반면 전두엽은 미래를 설계하고 현재를 통제하는 이성의 영역이죠. 부의 길로 들어서는 첫 번째 관문은 바로 이 내면의 전쟁에서 누가 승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버틴 아이들은 단순히 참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마시멜로를 구름이나 그림이라고 상상하며 유혹의 대상을 추상화하는 고도의 심리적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즉, 본능을 이성으로 누르는 법을 이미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죠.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마시멜로는 할부로 지른 최신형 스마트폰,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명품 가방, 그리고 당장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흥청망청한 소비입니다. 부의 좌표를 결정짓는 핵심 역량, 그것은 바로 만족지연 능력입니다.
당장의 쾌락을 뒤로 미루고 미래의 더 큰 가치에 집중하는 힘. 이 힘이 결여된 사람에게 부는 절대로 머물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뿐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마시멜로 테스트의 성공 요인이 단순히 개인의 의지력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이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아이들을 유혹에서 승리하게 만든 결정적인 외부적 요인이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평범한 사람을 자산가로 만들고 무엇이 누군가를 영원한 가난의 굴레에 가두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마시멜로를 참아낸 아이들의 의지력에 주목해왔습니다. 하지만 2012년 로체스터 대학교의 셀레스트 키드 박사는 이 실험의 근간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가설을 제안합니다. 만약 아이들이 마시멜로를 먹어버린 이유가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실험자를 믿지 못해서라면 어떻게 될까? 연구진은 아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사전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조금만 기다리면 더 좋은 크레용을 가져다 줄게라고 약속한 뒤 실제로 약속을 지켰고, 다른 그룹에게는 약속을 어기고 평범한 크레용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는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약속이 지켜지는 환경을 경험한 아이들은 마시멜로 테스트에서 평균 12분을 버텨냈지만 신뢰가 깨진 환경의 아이들은 고작 3분도 버티지 못하고 마시멜로를 먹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만족지연 능력은 개인의 고결한 성품이나 인내심의 결과가 아니라 내가 발을 딛고 있는 환경의 안정성과 미래에 대한 신뢰의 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놀라운 발견을 우리 성인들의 자산 형성 과정에 대입해보면 소름 끼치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경제적 재앙 중 하나로 기록된 1923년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의 초인플레이션 시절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빵 한 덩이를 사기 위해 손수레에 돈을 가득 싣고 가야 했던 그들에게 저축은 과연 미덕이었을까요? 아니면 광기였을까요? 당시 독일의 화폐 가치는 눈 깜짝할 새 폭락했습니다. 오늘 아낀 마시멜로가 내일 두 개가 되기는커녕 반 토막이 나버리는 환경에서 가장 합리적인 생존 전략은 당장 물건으로 바꿔버리는 것이었습니다. 미래를 신뢰할 수 없는 환경은 인간의 뇌를 전두엽의 계획 능력보다 변연계의 생존 본능을 우선시하도록 강제로 세팅합니다. 왜 가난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저축보다 소비에 집착하는지, 왜 어떤 이들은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투자하기보다 눈앞의 쾌락에 돈을 쏟아붓는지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그것은 그들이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무의식 속에 지금 쓰지 않으면 사라질지도 몰라 라는 뿌리 깊은 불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의 격차는 단순히 통장 잔고의 차이가 아니라 미래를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심리적 인프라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오늘 아낀 가치가 내일 반드시 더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 그 확신이 없는 사람에게 자본주의는 냉혹한 약탈의 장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불신의 뇌를 가진 채 성인이 되어버린 사람들은 영영부의 궤도에 진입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 뇌 회로를 강제로 재배선하여 가난의 굴레를 끊어낸 사람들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 열쇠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떤 수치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당장 100만 원을 받는 것과 한 달 뒤에 110만 원을 받는 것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한 달을 기꺼이 기다려 10만 원을 더 챙기는 쪽을 택하실 겁니다. 그런데 질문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100만 원을 받는 것과 10년 뒤에 200만 원을 받는 것 중에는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놀랍게도 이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장의 100만 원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똑똑한 분들이라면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10년 뒤에 200만 원은 물가 상승률과 인플레이션을 생각하면 지금의 100만 원과 별 차이가 없지 않나? 맞습니다. 그것은 매우 합리적인 경제적 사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보상의 수치가 아닙니다. 보상의 크기를 300만 원, 아니 500만 원으로 늘려도 우리의 본능은 여전히 지금 당장을 외친다는 사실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시간 선호라고 부르고 심리학에서는 쌍곡형 할인이라는 용어로 설명합니다. 우리의 뇌는 미래의 가치를 합리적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미래라는 이유만으로 그 가치를 터무니없이 깎아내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성적인 전두엽이 복잡한 수식을 계산하며 미래 가치를 저울질할 때 본능의 변연계는 이미 마시멜로를 입에 넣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는 사람과 평생 돈의 노예로 사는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부자들은 미래의 나를 타인이 아닌 지금의 나와 동일시합니다. 하지만 가난의 굴레에 갇힌 사람들에게 10년 뒤의 나는 그저 길거리에서 지나치는 낯선 이방인과 같습니다. 오늘 내가 고생해서 번 돈을 왜 10년 뒤에 모르는 사람에게 줘야 하지? 라는 무의식적인 저항이 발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복리의 마법이 시작되기도 전에 마시멜로를 먹어치웁니다. 자산 형성의 핵심인 복리는 시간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지만 초반에는 아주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평탄한 구간을 지나야 합니다. 쌍곡형 할인에 지배당하는 뇌는 이 구간을 견디지 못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fMRI 촬영 결과 미래의 나를 떠올릴 때 활성화되는 부위가 사람마다 판이하다는 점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저축과 투자는 미래의 나를 위한 선물이지만 어떤 이들에게 그것은 생면부지 남에게 내 돈을 떼이는 기분인 셈입니다. 이 지독한 본능을 극복하지 못하면 아무리 최신 재테크 정보를 공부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 이 뇌의 구조에 굴복하며 살아야만 할까요? 다행히도 우리 뇌에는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단 5분의 투자만으로도 당신의 경제적 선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그 비법은 무엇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어느 날 아침 거울 속에서 주름이 깊게 패인 30년 뒤에 자신과 마주하게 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 불쾌할 수도 있는 경험이 당신을 자산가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UCLA 할 허시필드 교수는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자신의 노화된 가상 이미지를 보여준 뒤 퇴직연금 저축액을 어떻게 할지 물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노화된 자신의 모습을 마주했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저축액을 무려 2배 이상 늘리겠다고 답했습니다. 이들은 왜 갑자기 미래의 나를 위해 자신의 소중한 돈을 양보하기 시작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미래 자아 연속성이라는 심리적 연결고리에 있습니다. 부의 궤도에 진입한 사람들은 단순히 인내심이 강한 성인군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미래의 나를 남이 아닌 지금의 나와 아주 친밀한 동반자로 느끼도록 뇌를 훈련시킨 설계자들입니다. 우리가 마시멜로를 당장 먹어치우는 이유는 미래의 내가 배고픈 것보다 지금의 내가 즐거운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화된 사진을 보거나 미래의 자신에게 편지를 쓰는 행위를 통해 그 간극을 좁히는 순간 뇌의 변연계는 힘을 잃고 전두엽이 주도권을 잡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만족지연은 고통스러운 참기가 아니라 내가 가장 아끼는 소중한 친구에게 선물을 보내는 즐거운 투자로 변모합니다. 즉, 자산 형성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독하게 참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미래의 나와 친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심리적 원리를 실전 투자와 자산 형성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부자들은 자신의 의지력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본능이 개입할 틈을 주지 않는 강제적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의 오디세우스가 사이렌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몸을 돛대에 묶었던 것처럼 말이죠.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저축과 투자 계좌로 돈이 자동 이체되도록 설정하는 것, 이것은 단순한 금융 기술이 아닙니다. 나의 변연계가 마시멜로를 발견하기 전에 전두엽이 미리 손을 써두는 고도의 심리 전략입니다. 만족지연 능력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설적이게도 만족을 지연시켜야 하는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내 의지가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 우리는 이미 패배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결국 부를 쌓는 과정은 내 안의 짐승을 길들이는 과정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참기만 하고 모든 마시멜로를 미래로 미루기만 하는 삶이 정말 행복한 삶일까요?
인생이라는 유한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대체 언제 마시멜로를 먹어야 하는 걸까요? 부와 행복의 황금 비율에 관한 마지막 퍼즐이 이제 곧 공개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평생을 유혹과 싸우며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모으기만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의 창고에는 수만 개의 마시멜로가 쌓여 있고 당신은 자본주의 사회가 칭송하는 이른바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이 90세의 노인이 되어 더 이상 설탕을 소화할 수 없는 상태라면 그 산더미 같은 마시멜로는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마시멜로 테스트의 성공 사례에만 집착한 나머지 가장 중요한 진실 하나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시멜로를 먹기 위해 기다리는 것이지 마시멜로를 수집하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족 지연 능력의 끝에는 반드시 만족의 순간이 존재해야 합니다. 만약 만족을 지연시키기만 하다가 인생을 마감한다면 그것은 승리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성실하게 당한 비극일 뿐입니다. 부의 좌표를 정확히 설정하기 위해서는 언제 마시멜로를 먹을 것인가에 대한 철학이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경제학에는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같은 100만 원이라도 신체 건강하고 호기심 넘치는 20대의 100만 원과 거동이 불편하고 식욕이 감퇴한 80대의 100만 원이 주는 가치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진정한 부의 고수들은 단순히 숫자를 불리는 것에 혈안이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 단계에 맞춰 마시멜로를 소비할 최적의 타이밍을 계산합니다. 그들에게 돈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자유의 연료이기 때문입니다. 만족을 지연시키는 이유는 나중에 더 큰 자유를 얻기 위함이지 자유를 영원히 저당 잡히기 위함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국 마시멜로 테스트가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교훈은 참고 견뎌라라는 단순한 인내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의지로 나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가라는 주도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능에 휘둘려 당장의 유혹에 굴복하는 삶은 노예의 삶입니다. 반대로 미래의 공포에 질려 현재의 행복을 한 방울도 누리지 못하는 삶 또한 숫자의 노예일 뿐입니다. 진정한 부자는 현재의 마시멜로 하나를 즐길 줄 알면서도 내일의 마시멜로 두 개를 위해 오늘의 일부를 기꺼이 투자할 줄 아는 균형 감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들은 돈의 심리학을 꿰뚫어보고 자신의 뇌를 다스리며 환경을 통제하여 결국 부의 좌표를 스스로 결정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테이블 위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거기엔 여전히 달콤한 마시멜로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이 마시멜로를 지금 먹을지 아니면 잠시 후 두 개로 만들어 먹을지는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오늘 내린 그 선택이 10년 뒤, 20년 뒤 당신이 서 있게 될 위치를 결정할 것입니다. 당신은 본능의 노예로 살 것입니까? 아니면 미래를 설계하는 주인이 될 것입니까? 당신이 꿈꾸는 부의 좌표는 어디입니까?
그 답을 찾는 여정은 바로 지금 눈앞에 마시멜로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의 좌표를 찾는 여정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이 깨달은 이 심리적 기제와 역사적 교훈이 당신의 경제적 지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부의 궤도를 수정하는데 조금이라도 영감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통해 다음 지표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참아내고 있는 혹은 당장 맛보고 싶은 마시멜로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의 부의 좌표를 정교하게 다듬는 힘이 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부의 인문학적 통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의 좌표였습니다.